안녕하십니까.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토요일 휴무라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오늘 좀 멀리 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1시 반 정도 됐는데 아침에 10시 반에 출발해 가지고 11시, 12시, 1시, 한 3시간 걸려서 지금 온 곳이 어디냐 그러면 무주 금강 쪽에 지금 나왔습니다. 금강 쪽에 나왔는데 아따 상당히 멉니다. 여기 이제 도착했는데 여기가 남대천이란 계곡인데 여기가 산거리인데 세 군데서 지금 계곡이 모이는 곳입니다. 저쪽에 보이는 저가 무주고 요리 또 흘러서 북쪽으로 이리 돌아서 저리 가는 것이 이게 아마 서해 쪽으로 빠지는 금강인 것 같습니다. 금강 상류가 되겠습니다. 금강 상류. 여기는 사람들이 좀 많이 오고 하는 곳인데 오늘 저도 여기 처음입니다. 처음인데 일단 여기서 한 두세 시간 한번 탐색을 해보고 최대한 좋은 결과 있도록 한번 노력하겠습니다. 이쪽에가 하류인데 호피석도 뭐 한 점씩 발견되고 하는 곳입니다. 일단 오늘 좀 호피석 구경이라도 한번 하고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 산청 쪽에 가갖고 재미도 못 보고 그냥 고생만 진땅 하고, 지난주도 산청까지 가는데 한 2시간 투자를 해서 갔는데 그냥 결과가 없었습니다. 오늘 여기 조금 한번 기대를 해보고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요 지역은 아마 무늬돌이나 여러가지 돌 형태가 다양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 처음인데 한번 쓸만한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.
이것이 조금 호피 형태를 띠는 것 같은데 수마가 좀 덜 됐고요. 호피라고 단정 짓기는 좀 못하고 일단 무게가 무겁습니다. 오늘 탐색은 지난주 산청보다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차돌계통인데 돌의 색감은 여러가지 색이 나오네요. 수마가 잘 됐네요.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이것은 뭐 검은 멍을 잘 놔놨네요. 깻잎, 깻잎. 무늬가 좀 특이합니다. 무늬가 아주 잘 배있네요.
반반이네, 반반. 석중성이. 특이하게 생긴. <laughs> 완전히 <laughs> 머리가 있고, 뭐 인상적으로 봐도 되겠는가요? <laughs> 특이합니다. 오늘은 좀 멀리 왔으니까 조금 모여 있는 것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돌의 질감이 여러 형태네. 차돌계통에 완전히 암석이네, 암석. 문양이 앞뒤로 잘 먹어.
조금만 모양이 나오면 다 보여드립니다. 예, 이것도 차돌계통인데 아주 그냥 무늬가 아주 잘 배겠네요. 줄무늬가 아주 잘 배있네요. 또 칼라가 특이합니다. 또 이런 거는 뭐 깨석이네, 깨석. 이거는 뭐 산에 구름이 걸친 것 같아요. 차돌, 차돌. 또 줄무늬가 아주 특이하게 박있네요. 좀 이상적이네요, 돌이. 날이 비가 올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. 시간이 11분이 좀 넘었습니다. 비가 올 것 같아서 한 편만 더 빨리 찍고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